현장은 한 초등 교사의 죽음으로 촉발된 교권 추락 논란으로 뜨거웠습니다. 교사 수십만 명이 거리로 나섰고 법과 제도의 개선으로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이 사건이 발생한 지 7개월 만에 해당 교사의 죽음도 순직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목소리> 연필 사건이 일어난 직후 주말이 지나고 자신이 아이들을 가르치던 교실 즉 어느 곳보다도 공적인 장소에서 사망했습니다. 네, 순직 인정 결과가 나오기까지 서희초 사망교사 유족과 함께한 문유진 변호사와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오세요. 예, 지난 반년 동안 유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 순직 인정 소식이 들려온 직후에 유족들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 네. 음, 먼저 아버님은 변호사님을 비롯해서 온 국민이 애써 주셨는데 좋은 결과가 나와서 감사하고 다행이지만 한편으로는 양가 감정, 즉 상반된 감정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순직이 따님을 대신할 수는 없으니까요. 순직이 인정된 안도의 마음과 자식을 잃은 애통한 마음이 교차하는 것이 당연한 부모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마음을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정말 순직 인정이 될까 걱정하신 분들도 많았거든요. 특히 경찰에서 관련 학부모들에 대한 무혐의 판단이 나오면서 우려가 컸었는데, 고인 죽음이 순직으로 인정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라고 볼수 있을까요? 아시다시피 모두가 서희초 순직 인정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유족은 원래 변호인 없이 한달 넘게 혼자 조사를 하고 대형 로펌들에까지 가서 상담을 받아보았지만, 고인의 순직이 인정될 확률이 20%가 채 되지 않는다는 답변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특히 경찰에서 관련 학부모들에 대한 우혐의가 나왔고, 모두가 그 당시에는 순직이 인정될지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학부모들에 대한 경찰 조사는 형사적 책임, 즉, 형법상 폭행 등 범죄 혐의 여부에 관한 조사입니다. 이에 반해 순직은 업무와 사망 사 사망 사이의 인과 관계의 인정이 핵심 쟁점입니다. 선생님의 경우 2022년에는 1학년이 끝나는 시점에 앞으로 교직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아이들을 또 만날 수 있을까 천운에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반면 문제가 되었던 작년 2023년에는 첫 3월부터 특정 문제 학생들이 수업 도중 몇 시간에 걸쳐 울거나 소리를 지르며 물건을 던지는 등의 행동으로 수업에 상당한 차질을 겪는데요. 순직 결정이 지연되면서 변호인 측에서는 위 동영상도 제출하였습니다. 5달 동안 학급 아이들, 학부모들에게 시달리던 24살의 여선생님에게 연필 사건으로 가해진 학부모 민원 처리에 대한 부담감은 정말 더 이상은 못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할 만큼 충분한 트리거로 작용했을 것으로 봅니다. 결국 선생님이 처리했던 업무의 업무와 민원의 수준 및 강도가 통상적인 범위를 넘어선다는 점이 잘 입증되었기 때문에 순직이 입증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업무 환경과는 아주 명확한 인과관계가 있었다라는 점이 입증된 거였네요. 네. 특히 최종 심의회는 동료 교사분들과 유족분들까지 참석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당시 어떤 의견을 전달했는지도 궁금한데요. 아, 저희 판심이 인사혁신처에 요구한 핵심 사항이 동료 교사의 출석 증언이었습니다. 선생님과 가장 가까운 분이셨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동료 교사가 순직 심의위원회에 참석하여 증언하는 과정 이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인사혁신처로부터 전달받은 사항은 유족 대리인이 개인적으로 동료 교사를 대동하여 출석하라는 것이었는데요. 그 이유가 인사혁신처는 증인 소환 절차 규정이 없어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반해 우리 판심의 의견은 인사혁신처가 공식적으로 동료 교사를 증인으로 소환하는 절차를 밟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증인 출석을 부탁하는 것과 공식적 증인 소환 절차는 당연히 증인이 출석 여부를 결정하는, 미치, 결정하는 데 미치는 영향에 큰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판심은 공식적으로 증인을 소환해 달라고 정말 지속적으로 요청했고, 인사혁신처가 결국은 수용하여 동료교사가 심의위원회에 참석했고, 중요한 증언을 해주었습니다. 선생님이 받은 민원 업무의 정도에 관한 증언이었는데요. 동료교사는 직접 출석하여 당시 선생님이 맡았던 반은 이미 학교 전체에서도 인정할 정도로 힘든 학생들, 즉, 금쪽이들이 많은 반이었다. 동료교사가 1년 동안 학부모와 하이톡을 주고받은 개수가 90건에 90건에 불과함에 반하여 선생님은 한 학기 동안 무려 2천 건에 이르는 하이톡을 처리했다고 네. 증언했습니다. 비율을 계산했을 때 고인 선생님이 무려 13.3배에 이르는 하이톡 민원을 매일 처리하고 있었던 동료 교사의 증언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그동안 흔히 알려지지 않았던 아까 안타까운 사연들을 들으니까 더 네. 마음이 아파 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순지 인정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뭐였을까요? 어, 증거 확보였습니다. 네. 선생님이 사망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당사자로부터 아무런 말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변호인 측에서는 증거를 확보할 방법으로 수사기관이 조사한 자료를 정보 공개 청구하는 방법이 중요했는데요. 모두가 아시다시피 경찰에서 중요 정보를 전부 비공개 결정하는 바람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변호인으로서는 정보 비공개 결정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는 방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의 신청 결과가 나올 때까지 순직 순직 결정 자체를 지켜보자라는 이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변호인의 판단 하에 이의 신청이 아닌 다른 방법을 채택하였습니다. 네. 저는 같은 행정부 산하 기관인 인사혁신처가 서초 경찰서의 내부적 행정 공문의 형식으로 수사 정보를 받아서 순직 결정에 참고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순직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다행히 담당 사무관님으로부터 서초 경찰서에 비공개 결정을 받은 자료를 요청하겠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실제 서초 경찰서가 인사혁신처에 그 자료를 제공하였는지 여. 여부는 알수 없지만 변호인의 요청을 받아준 인사혁신처 재보상 담당 사무관님께 많이 고마웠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그동안 이 교사의 사망이 순직으로 인정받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이번 결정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어떤 의미도 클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2022, 2020년부터 2022년까지요. 매년 한 명만이 교사의 자살로 인한 순직으로 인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서희초 순직 인정으로 가시적인 육체적 폭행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상해도 업무상 제로 폭넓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설레가 될수 있다는 점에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고인의 죽음 이후에 교권보호 목소리가 높았고 실제로도 여러 네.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같은 변화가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